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낭랑 18세라고 저희 대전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시민 미디어 참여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낭랑 18세 최금숙이라고 합니다. <laughs>
네.
저희는 이제 여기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방방곡곡 가가호호 이야기라고 올해 이제 주제를 삼아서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는 이제 작년부터 전국에 이제 그 띠별로 <laughs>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호랑이 띠 해를 맞아서 이제 그 호랑이 관련 이야기를 알아보고 뭐 전국의 호랑이 관련 지명과 설화를 알아보는 <laughs> 네, 그런 이야기를 담은 프로그램입니다. <laughs>
현재 여기를 통해서 방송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, 저희 <laughs> 한밭 FM에서 저희 가가호호 이야기가 네, 송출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한밭 FM 개국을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이렇게 저희 한밭 FM이 우리 한밭의 중심이 되는 그런 FM이 될 수 있도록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.